와룡봉추입니다. 오늘 10월 26일 장 마감 이후입니다. 우리 시장 얘기 잠깐 좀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조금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는 좀 의외적인 부분들도 좀 있었었고요. 다행스러운 부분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거에서 거의 최상의 시나리오에 가깝게 가는 그런 정도의 흐름이어서 조금 조심스럽게 이 전망에 대한 부분에 다른 가능성을 조금 말씀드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정도까지도 오늘 보여주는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조금 괜찮은 모습의 시장이었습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의 매매는 사실 큰 별다른 특징적인 부분이 없었습니다. 특히 이제 외국인 선물 매도가 오늘 조금 있었긴 했는데 이게 동시호가 때부터 시작해서 나온 매도들이 좀 많았고요. 그전에는 큰 역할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코스닥 1.75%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 같은 경우도 0.9% 이상 상승을 보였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강한 모습이었고요. 이 강한 모습이 오늘 일단 오전에 나왔던 SK하이닉스의 실적 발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뭐였냐면 실적 발표도 실적 발표지만 이후에 컨콜에서 4분기 내년 전망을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 그 부분에 따라 움직임이 좀 나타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SK하이닉스 쪽에서 일단 좋은 이 모습을 보여줬던 SK하이닉스와 관련해서는 요 영상 마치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SK하이닉스 쪽에서 우호적인 컨콜 내용들이 나오면서 실적도 좋았고 컨콜 내용도 그런 대로 괜찮은 모습들, 우호적인 모습들이 나오면서 반도체 섹터를 오전에 계속 지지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다가 오후장에 삼성전자까지 끄집어 올리는 SK하이닉스가 쏘아올린 공이 삼성전자까지 메모리 쪽 괜찮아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삼성전자까지도 일단 끄집어 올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면서 삼성전자의 상승이 결국은 시장 전체, 반도체 섹터를 중심으로 해서 시장 전체에 조금 더 안도감을 주기 시작을 하면서 오후장 상승하면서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랜만에 굉장히 어제 오늘 흐름을 보면 조금 우호적인 흐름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는 정도의 이 상황이 나왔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여기에 반도체 섹터들이 전반적으로 지수를 받쳐주다 보니까 아침에 쫙 올려놓고 받치는 모습이 나왔고요. 여기 과정에서 바이오 섹터들도 오늘 좋은 모습을 보였잖아요. 이제 치료제나 백신 관련한 섹터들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시총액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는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반도체, 바이오 이런 섹터들이 오늘 시총 상위주들 중심으로 해서 급등세가 좀 나오다 보니까 코스닥 쪽에서는 상대적으로 큰 강세가 나왔습니다.
자, 일단 차트상으로 일단 놓고 보면 제가 오늘 오전에, 그러니까 장전에 제가 말씀을 드릴 때 3040포인트 도전이 아마 오늘 나올 것 같다. 그 도전을 어떻게 돌파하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전 그 시장 이 오전 시황을 말씀드리기 전에 3040 거의 시작 포인트를 3040 부근에서 해서 아래로 쫙 내려 찍은 상태였었는데, 제가 이제 오늘 남은 시간 동안 오후장쯤 들어와 가지고는 3040포인트 다시 돌파 가능성이 있는데 이후에 그때 어떻게 돌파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돌파를 했고요. 돌파하는 모습도 괜찮았습니다. 이게 지금 다음 주 FOMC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더 이렇게 끄집어 올리기가 사실 상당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테이퍼링이 나온다고 해서 지수가 급락할 거로 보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테이퍼링 앞두고 급등을 뭐 하는, 테이퍼링 때문에 급등이 나와, 이건 급등 재료는 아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눈치를 봐야 된다라는 생각에 조금 일찍부터 눈치 보는 상황, 한 일주일 정도는 눈치를 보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미국 시장이 지금 너무 눈치를 안 보고 막 달리잖아요. 우리가 이제 상대적으로 못 달리는 상황이었고 했는데, 오늘 일단은 조금 따라간 모습을 좀 보였는데 3050포인트에다 갖다 붙여놓고 마감을 한 모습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일단 3050포인트에 대한 저항이 있고, 내일 되면 내일 이 캔들이 여기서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여기서 만들어지게 되면 요렇게거든요. 요렇게 만들어진다라고 보면 내일 3060포인트 정도 전후 라인이 일단 한번 또 걸릴 수 있는 이 추세 라인선이잖아요. 이 라인을 돌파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여부가 중요한데, 내일 모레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있죠. 그 부분을 고려해 본다라고 한다면 그때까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오늘 흐름으로 보면 가능성도 일부 있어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컨콜에서 또 오늘 SK하이닉스처럼 좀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한번 올라가는 그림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 증시 전망에서 제가 말씀드릴 때 이 라인까지 꺼드리기는 했습니다만, 여기에서 걸릴 가능성에 일단 좀 더 무게를 둔다. 그래서 3070 요 포인트를 더 집중적으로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나온 흐름을 놓고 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삼전의 실적 발표까지 쳤을 때는 요 자리에 한번 볼 가능성도 일단은 좀 생긴, 그래서 조금 더 우호적인 흐름을 만들어내는 이 상황을 만들 수 있는 모습을 오늘 보여주었다. 일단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1010포인트 정도까지는 일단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1020포인트 정도까지 최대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 얘는 일단 요 자리에서 조금 지지 테스트를 해야 될 상황인데, 최근 나스닥의 상황이라든지 지금 오늘 어제 오늘의 이 시장 분위기로 놓고 보면 1020포인트 도전을 바로 할 가능성도 일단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오늘 아침까지 말씀드렸던 전체적인 시각이 조금 더 level up된 상태가 됐다. 오늘 흐름으로 봐서 그렇게 일단 시각의 변화가 약간은 생겼습니다. 물론 큰 틀에서 보면 이번 주 주 후반 정도부터 시작해서는 조금 눌림이 좀 나오는 게 맞을 거고, 다음 주 그래서 주 초반까지 해서 아마 우리 시간으로 이 11월 4일 정도, 다음 주 목요일 정도쯤 이제 테이퍼링이 발표가 될 걸로 보이기 때문에 요번 주까지 반등이 나오든 아니면 요번 주 후반 금요일 정도에서 약간 그때부터 눈치를 보든 하는 상황이 나올 것 같고, 요번 주까지 다 나온다라고 보면 다음 주에 이제 조금 눈치를 봐야 되겠죠. 이제 그런 정도의 흐름이 진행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일단 조금 더 제가 기존에 봤던 요번 주 이제 좀 매크로적으로 봤을 때 요번 주에 라인은 조금 더 위로 올릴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은 나왔다. 요런 정도까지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괜찮은 모습이었어요. 아마 이렇게 되면 오늘 시장 순환매도 어느 정도 좀 나왔고요. 어제 오늘 해서 상승 종목들에 대한 어떤 순환매도 오늘 쭉 제법 괜찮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요 흐름 정말 오랜만이거든요. 이 흐름이 얼마나 <laughs> 지속될지는 아직 알 수 없겠습니다만 가능하다면 이번 주까지는 조금 요대로 좀 진행이 되면서 최대한 좀 위치를 좀 이 윗자리에다 올려주는 흐름이 좀 나와주기를 좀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움직였던 섹터들 보게 되면 PCB 또는 FPCB 섹터들 움직임이 좀 있었었고요. 괜찮았고, 그 다음에 이제 치료제 또는 백신 섹터들, 바이오 섹터들도 좋은 모습을 좀 보였고요. 엔터, 그 다음에 뭐 게임, 이런 섹터들 좀 괜찮은 모습을 보였고, 오늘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강세로 반도체 섹터들도 전반적으로 아주 강한 시장을 막 완전 주도할 정도로 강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제법 괜찮은 모습들을 좀 보여준 그런 하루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외국인들 매수했던 종목들 보게 되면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삼성, SDI, 네이버, 크래프톤, LG화학, 셀트리온, SK바이오사이언스, SK이노베이션, 카카오 뭐 이런 종목들 눈에 좀 띄는 매수가 들어왔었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전자, LG생활건강, LG전자, KB금융, 포스코, 삼성전기 정도 눈에 띄는 정도의 매도가 나왔는데, 오전에 삼성전자 매도했던 양보다 훨씬 줄었어요. 오늘 마감하면서. 이 얘기는 오후장 들어와서 삼성전자가 좀 반등이 나왔잖아요. 이제 그 부분이 SK하이닉스에서 컨콜 이후에 이 반응이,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삼전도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아마 얘기들이 나오면서 시장이 반응을 하니까, 이제 플러스 쪽으로 반응을 하니까 매도량을 줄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오늘 매수 상위 쪽에서 좀 특징적인 종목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유바이오로직스, HLB, YG엔터, CJENM, JYP엔터, 엔터주들 뭐 많죠. 그 다음 셀트리온 제약, 에코프로비엠, 엔터주들 같은 경우는 일단 최근 reopening 섹터들 중에서 이제 콘서트 관련해 가지고 상당히 좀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측면이 충분히 지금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마 내년을 겨냥한 흐름들일 겁니다. 이제 올해 말 콘서트를 비롯해서 내년까지 조금 반영이 될 수 있는, 선반영할 수 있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엔터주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지금 뭐 거의 신고가 패턴으로 가고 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어느 정도 조금 올라가고 나면 조금 조심해야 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선반영이 된다라는 그 측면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도 지리산 나오기 전에 선반영을 했다고 보는 게 맞잖아요. 이제 그 측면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매도 상위 쪽에서는 SK머티리얼즈, 오스템 임플란트, RFHIC, 플리토, 덕산 네오룩스, LNF, 에코프로 이런 정도 2차전지 섹터들 쪽에서 매도가 조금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 흐름은 전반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조금 어제 오늘 상당히 좀 괜찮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마음은 좀 편안합니다. 조금 더 힘을 좀 내주기를 우리 시장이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